어, 잘 나오는 것 같아.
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여기 앉으세요. 네. 빨리 앉으세요. 아, 안녕하세요, 청하님.
아, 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네.
안녕하세요.
어, 저희 예능에 이번에 청일점으로 활동하게 되셨어요. 청일점으로 활동하시는데 어떤 소감 같은 거 간단
어쨌든 힘을 쓰거나 이런 일이 있을 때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예능 캐라기보단 비주얼 멤버라고 생각을 하는데 미쳐 날뛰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. <laughs> 어, 지연 아나운서님, 이제는 아니죠? 프리 선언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. 네, 실제로도 소문처럼 많이 섭외가 들어오시나요?
이게 생각보다 저한테 섭외 전화가 안 오더라고요. 그래서 시나리오가 예능으로서는 저한테 첫 방송입니다.
확실히 말씀하신 거 들어보면 발성이나 딕션이. 어, 소윤 선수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은퇴 후 한동안 소식이 아무것도 없으셨어요. <laughs> 어떻게 지내셨는지 근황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무래도 선수 생활 때는 제약이 있다 보니까 체중 관리 때문에 많이 못 먹었어요. 배달 음식 많이 시켜가지고 브이아이피 됐어요. <laughs>
어, 근데 많이 시키, 시켜 먹으신 것 치고는 관리가 굉장히 잘 되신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환영합니다.
어, 안녕하세요, 배우님. 오시는데 불편하진 않으셨나요?
아, 네, 편하게 왔습니다.
주연 배우 하면은 항상 따라오는 수식어인 늦고 보는 배우. 어, 혹시 이 수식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수식어 조금은 부담스럽기도 하지만 또 그만큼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열심히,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